우리 형이 해봤다.
잘 모르겠어. 커피로 진검승부.
볶는 양이냐. 그렇죠.
빨리 하려면 그렇게 해도 없어요.
카페 말 조심해야 돼. 지금 창업해서.
예, 팔기만 하고 사면 안 되겠다.
몰라도 상관없지만 알아두면 좋은 정보들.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굳이 캐물을 필요가 없습니다. 여기 와디와 면이 속 시원하게 물어보겠습니다. 본격 잡지식 유튜브 와디와 면의 쓸데없는 인터뷰 이제 시작합니다. 근데 또 하나 걱정이 뭐냐면 회사원들은 내가 커피 내릴 줄 몰라. 이 기계 크고 무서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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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그치. 난 아직도 무서워.
두려워. 겁이 나.
맞아, 맞아.
뭐 라떼 어떻게 하고 막 사람들 거기다 막 하트도 하는데 나무도 그리고 어떻게
음.
음,
하는지 모르겠어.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
그건 기술이니까 배우면 되지. 배우는데 오래 안 걸려요.
배우면 되는 거 맞아.
하트 하는 거.
오래 안 걸려요?
하트는 오래 안 걸리지. 근데 이제
하트면 돼 사실.
음.
하트는 돼. 그리고
하트면 돼.
아니, 하트도 뭐 굳이 요즘
<laughs>
요새는 이파리 올려도 돼.
안 하느냐, 안 하냐?
이파리 많이 써.
또 그냥 떡같이 올라가도 돼.
어, 괜찮아.
아, 하트도 멋이 없. 근데
근데 이걸 하는 데 있어서 어쨌든 용기가 있어야지 하는 거잖아요, 어쨌거나.
그쵸, 그쵸, 맞아. 용기가 중요.
맞아요.
근데 그 용기가 제가 경험상에는 대부분 가까운 사람한테서 용기를 얻게 되더라고.
맞아.
오빠처럼?
뭐 우리 형이 해봤다.
<laughs> 오빠.
우리 현진이 형이 해봤다.
아는 형이 카페를 해봤다.
아니 카페 하는 거 가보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별거 아닌데? <laughs> 이렇게가 용기를 하여튼 얻을 수 있는 기회인 것 같더라고.
<laughs> 너도 해. 예.
그러면 자기 능력, 컵케이크를 만드는 이런 기술이 있고 하면은 그런 용기랑 합쳐지면 이제 창업을 할 수 있는 거지.
음,
그러면은 이거 커피의 맛이나 어떤 뭐 원두 볶는 집도 있고 어렵잖아요.
음, 음.
어렵죠.
맞아요, 맞아요.
뭐 산도가 어쩌고 나는 머리가 아파.
음, 음,
근데 내가 말하는 게 맞는지 두 분 들어봐요.
그냥 마시면 되는데, 그치?
음.
궁금해.
나는 사실 커피를 거의 매일 하루 한 잔씩 마시는데 맛을 뭐 특별한 맛이나 어떤 산미 이 정도 정도 알겠는데 그 모르겠어.
그렇죠. 음, 음.
막 직접 볶는 데가 막 엄청 훌륭하다부터 시작해서 잘 모르겠어.
아, 음.
있겠지. 그 세계가 있는 건 알아.
있죠, 있죠.
있고 훌륭한 건 아는데 나는 상관없다야. 그러니까 내가 궁금한 거는 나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이 무조건 카페 창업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고 보고
어, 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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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여기가 이제 완전 초보자고 여기가 완전 매니아면 어느 선까지 있어야 되는 거야? 카페 주인은.
저는 일단 또 카페도 여기 지금 컵케이크잖아요.
여기 바닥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? 아니면은 예.
저는 뭐 공연하고 이거야.
예.
그러면은 이제 커피 그 매니아의 강도를
맞아, 맞아, 맞아.
여기 상의 가볍게.
조금 가볍게 가져야지.
아, 오케이,
맞아, 맞아.
근데 커피 전문점이면
오케이. 그렇지.
음,
가장 이제 하드하게 뭐 머신, 그렇지.
아, 이겨야 돼. 어디 가서.
머신도 봐야 되고 이거 원두도 봐야 되고 볶는 양이냐.
커피로 진검승부.
그렇죠.
음.
커피 잔 뭐 온도 이런 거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시겠죠.
그치. 근데 조금 요즘 더 워낙 한국에 카페가 엄청 많잖아. 그러니까 사실 사람들도 이게 처음에는 완전 커피 좋아하는 매니아들은 커피 전문으로 완전 가고 볶고 이런 데로 가겠지만 아닌 사람들은 이제 말한 것처럼 뭐 그냥 디저트 좋아서 같이 먹고 하면 신경을 안 쓰다가 계속 먹다 보면 점점 더 알게 되는 거잖아요.
네. 맞아요. 그렇죠.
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내가 처음에 창업했을 때만 하더라도 사실 커피 나 하나도 몰라. 나 커피를 안 마시잖아요, 원래.
<laughs> 막 커피 안
맞아, 맞아.
안
마시는
맞아요.
마셔요.
친구야.
안 마시고 차만 좋아하고 커피를 안 마시고 그
예전에 저한테 그렇게 물어봤어요. 커피를 꼭 팔아야 돼요? <laughs> 난 컵케이크 하나 잘하는데? 그 질문을 했었어요.
그렇지.
근데 요즘 이제 점점 손님들 더 많이 아니까 아무래도 사실 아는 게 더 좋기는 하죠.
맞아요.
근데 나는 그 이렇게 매니아까지 갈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아.
어.
그러니까 그리고 또 요새는 커피 전문점보다는 디저트가 좀 더 주류다.
음.
인스타 때문에 어쨌든.
예.
그러다 보니까 보통 같이 한단 말이에요.
아, 이 디저트를 한두 개씩 끼고 있는 게 인스타 때문이다.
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야?
음.
그거 아닐까?
그럴 수 있죠.
아무튼 나는
인스타, 그것도
예.
그렇게 생각을 하니까
뭐.
어.
그러니까 이쁘게 만들어야 되고.
그렇지.
그러니까 조금 그 매니아까지는 안 가도 그래도 창업을 정말 하고 싶으면은 정말 커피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면은 그 뭐지? 그 강의 되게 많잖아요.
네.
한번 들어주면 좋죠.
맞아요.
인터넷으로만 봐도.
근데 저는 약간 이거 꼼수지만 약간 전문가 같은 느낌을 주고 싶다.
네.
그럼 유명 원두를 쓰면 됩니다. 나 잘 모르잖아. 언제 다 맛보고 난 공부해야 되고 잘 모르겠어. 나 빨리 차려야겠다.
음,
그러면 이제 머신도 조금 어느 정도 이름 나 있는 거.
그쵸, 그쵸.
또
비싸잖아요.
많이 쓰는 거.
원두도 자기네가 그 배합을 보고 tasting 해보고 하는 게 아니라 라바짜 1, 2 이런 거 유명한 걸 그냥 탁 갖다가 <laughs> 쓰면 일단 중간
그렇게
음.
이상 어느 정도 되겠죠.
음.
맞아.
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쉽게 그냥
그럴 수도 있겠다. 근데 또 왜냐면 말이 또 생각해보면 맞는 게 너무 이것저것 공부하고 알다 보면 못 차릴 수도 있어. 이게
아, 그치, 그치,
맞아요.
빨리 빡 하고 이게 마음을
그치.
빨리.
먹었을 때 해야 되는데 이게 뭔가 하다 보면 사실 복잡하려면 엄청 복잡하고는 커피 말고도 할 게 얼마나 많아.
그치. 맞아요.
인테리어만 생각해도 복잡하고 처음에 나라에서 뭐 이렇게 뭐 오픈하고 하는 이런 모든 자잘한 절차들이 다 직접 알아보고 해야 되잖아요.
맞아요. 예.
프랜차이즈가 아닌 이상
그쵸.
음.
할 게 챙길 게 너무 많으니까 이러다 지쳐서 못 열 수도 <laughs> 있을 것 같네.
음.
그러니까 뭐 그래도 그리고 또 사실 요새는 그 박람회가 사실 있잖아요.
그렇지.
빨리 할 때는 카페쇼 한 방에 가서 이것저것 먹어 몇 가지 딱 먹어보고 거기 사람들이 오면은
카페 쇼 가면은 맞아요.
내 취향대로
알려주거든. 그러니까 내 먹어보고
다 먹어보고.
고르는 거지.
그다음에 카페쇼 끝나고 나면 이제 그 사람들이 연락이 다 와요. 그래서 원두를 샘플로 보내주는 데도 있고 우리 좀 정말 관심 있다 그러면 와서 내려줘.
어. 예.
내리는 법도 다 알려줘.
맞아요.
어.
그러면은 두세 군데 업체 정도 나와서 그거 먹어보고 우리 기계에 맞게 또 테스트도 해준단 말이에요.
어.
맞아요.
거기 배워서 이제 그렇게 내리면 이제 그 맛이 나오는 거죠.
오.
빨리 하려면 그렇게도 할 수는 있어.
카페쇼 가면 끝나는 거네요.
<laughs> 그러니까 그 커피 영업을 하시는 분들을 좀 잘 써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카페쇼 다 있지.
이게 아무래도 원두 납품하기 위해서 와서 이제 서비스를 잘 해준단
어.
음,
말이에요. 머신도 이렇게 세팅하시면 좋고, 이거. 오, 오케이 하면 다 이제 세팅해주는 거죠.
음.
내가 하려고 이걸 다 알아보는 것도 있지만 그분들은
그쵸, 그쵸.
물론 지금 얘기하는 건 요 위에 있는 요 층을 잡기 위한 거지. 요 밑에 있는 분들 또 이거 보시면 야, 저 커피가 아니야 뭐 이럴 수 있겠지.
아, 그거 조금
그럴 수 있죠.
그럴 수 있죠.
그건 저희가 못 건드립니다. 요 섹터는
예, 그건 이제, 예, 그건 이제
음,
유명한 곳은 알아서 잘 찾아서 가시니까.
그렇죠.
자, 그러면은 지금 거의 다 된 것 같아요. 자, 권리금에 대해서도 알았고, 뭐 가게도 이제 무권리 저권리 이런 걸 좀 알아서 뭐 동네 어디 사시건 다니면서 나는 근데 이게 되게 도움이 되는 게 어디 다니다가 궁금하잖아?
어, 그래?
음.
임대 이렇게 붙어 있어.
네네.
전화번호 무슨 부동산. 그럼 나는 아 저런데 얼마일까? 그냥 전화해봐. 왜냐면 돈이 안 되니까.
그렇죠.
그냥 물어보면은
근데 그게 어려워. 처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은 전화해서 괜히 부동산에서 나 아무것도 모르는 거 알면 또 막 그런 것도 있고 우리 처음에 연남동 갔을 때 우리 계약한 부동산이 있는데 그 아저씨가 되게 대충대충 대답을 하는 거예요.
그치. 음,
우리 그때 애들 데리고 막 이러고 갔으니까 이 사람은
음, 음,
아, 그냥, 간 보러 그냥
그냥 돌아다니다 물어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 거야.
음,
왔구나 생각하고.
그러니까 이제 뭐 있어요, 뭐 없어요. 근데 우리가 어떻게 돌다가 마음에 드는 자리를 찾았는데 전화를 했더니 그 부동산인 거예요.
음.
그때부터 태도가 이렇게 더 이렇게 막 오실 수도 있으니까.
어,
<laughs> 근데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저희한테 먼저 말씀하시더라고요. 아, 여기 너무 요새 지나다니면서 그냥 물어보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.
네네네.
2년 전인 연남동이 막 뜨기 시작할 때니까. 그래서 자기가 그랬는데 이제 뭐 하면서 막 보여주시고 그때부터
음.
투어를 한번 갔죠. 그 사람이랑 같이.
투어를 쫙 했죠.
그리고 덧붙여서 얘기를 좀 하자면 이게 카페를 어쨌든 카페든 음식점이든 차리는데 방법이 제가 보니까 방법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임대 써 있는 걸 보고 전화하는 방법이 있고 부동산을 그냥 가가지고 이 근처에 나와 있는 매물들 좀 소개해
음,
그치, 그치.
주세요가 있고 그리고 제가 했었던 방법인데 창업회사랑 연락을 하는
음,
아,
방법이 있어요.
창업회사.
창업회사들은 어떻게 보면 수수료 뭐 하여튼 뭐 자기들 벌어먹을 건 알아서 하겠죠.
수수료를 떼잖아, 또.
근데 이제 처음 접근하는 사람은 장사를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이런 거를
창업회사는
아,
모르는 거야.
그러니까 창업회사 통해서 하는 거죠.
창업회사를 가면은 뭐까지 커버가 되는 거냐면 지역까지도 이제 나는 어디 무슨 동 무슨 동 무슨 동 해가지고 다 알아봐줘.
음,
그럼 얘가 여기서 이제 다 알아보는 거죠. 부동산은 그 특정 지역에서 이제 하는 거고 보면 범위가 제일 큰데
어, 예, 예, 예. 최 사장은 용납할 수 없는 시스템인 것 같은데요.
그렇죠. 이거는 이제
A to Z 본인 손으로 해야 직성이 풀리는 케이스잖아요.
그렇기도 하고 창업회사는 너무 많이
음.
네.
떼는 걸로 내가 알고 있어요.
말 조심해야 돼. 지금 창업회사도 보고
그러니까,
아, 창업회사 보겠습니다.
있으니까.
그러니까 물론 자신 <laughs> 아니 내 기준에 의하면 왜냐면 나는 성격상 내가 다 어차피 내가 다 알아봐야지 이 사람이 이렇게 해야 된대요.
아, 아.
그러는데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요라고 했을 때 이게 다 내가 어차피 챙겨야 되는데 그 사람들한테 이게 그게 좀 아까운데 물론 그런 거 챙기기 아무것도 이제 싫은 사람들은 그런
맞아. 음.
그렇죠.
용역비를 내고 해야 되죠.
딱 보면 김 사장님이랑 최 사장님이 딱 그 성격이야. 쓰는 사람, 못 쓰는 사람.
음?
그 창업회사를 쓰는 사람, 쓰는
아,
네, 저는 그러니까 저는 창업회사에 그 창업 그 매니저들을 되게 많이 만났어요.
성격, 못 쓰는 성격.
그래서 그 재밌는 얘기가 많더라고 듣다 보니까 이쪽
음,
어,
상권은 뭐가 어떤 특징이 있고 이 동네는 무슨 특징이 있고 이런 걸
음,
음,
물론 아까 와디님이 얘기한 것처럼 돈이 안 듭니다. 이걸 막 얘기하는 거는. 내가 거래를 하기 전까지. 그래가지고 되게 많이 만나고 가게를 하는 중간에도 몇 번 내가 딴 데 알아본다라고 하면서 딴 데 좀 시장 조사 해보고 싶어갖고 아마 그런 연락이 많이 올 거예요, 이 사람들도.
창업회사도?
근데 왜냐면 나도 예전에 창업회사 전화가 왔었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자기네는 얼마 이상 자기네가 벌 수 있어야 움직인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한 번 있어.
근데 막 많이 만나보고.
그래서 아, 난 여기 팔기만 하고 사면 안 되겠다.
근데 봐봐.
<laughs>
그 창업, 그러니까 자리 잡았어. 그 다음에 뭐 카페쇼 이런 데 가서 뭐 다 음식이랑 메뉴 정했어. 음식도 있잖아요, 거기 가면.
네, 그렇죠.
음,
디저트도 있고.
디저트 뭐 마카롱, 케이크 뭐 엄청 많이 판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. 돌면 배불러요, 한 바퀴 돌면.
<laughs> 그리고 막 거기 사람들이 막 저희 거 어디도 유명한 프랜차이즈 들어갑니다.
맞아, 맞아, 맞아.
막 이런 얘기도 해준다면서요.
그치, 그거 해줘.
그렇죠.
그거 내가 그거 들을 때마다, 어, 이런 거 얘기해줘도 되나?
해주지.
<laughs> 다 얘기해줘.
그래서 어쨌든 가서 보면은 굉장히 괜찮은 메뉴들도 많고 뭐 메뉴는 셋업이 된다.
맛있어. 엄청 맛있어.
그 중에 고르면 되는 거잖아.
다 돼. 음,
쑥쑥쑥쑥 나 얘랑 얘랑.
그렇죠.
그 다음에 트렌디한 것도 계속 나오니까 탁탁탁 선택해서 메뉴를 고르면 되는 거고.
그치. 음.
그러면 자리 됐고 메뉴 됐어.